우리 낚싯대를 고를 때 요즘도 경질입니까? 묻는 분들 뭐 당연한 듯이 다 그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경질이라는 것은 경조를 말하는 거겠죠. 휘임새가 빳빳하냐, 그 이야기가 되겠죠. 경질이냐 연질이냐, 경조냐 연조냐 따지는 이유는 투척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경질이면은 경조면은 잘 투척해 줄 것이다 하는 그 생각으로 그렇게 물으시는 것 같은데, 글쎄요, 뭐 그걸 수치로 나타낼 수 없으니까 느끼기 나름이죠. 그래서 아, 이거 완전 경조입니다 했는데 내가 써보면은 어, 좀 출렁거리는데, 또 어, 중경조 정도 됩니다 했는데 어, 써보니까 웬걸 아주 빳빳한데 이럴 수도 있겠죠. 기준이 없으니까 서로 각자 자신의 기준으로 얘기를 하길 때 어, 낙동강 오홍입니다. 낚싯대를 고를 때 아, 투척 잘 되는 데면 물론 좋죠. 요즘 장대 사용 많은데 아, 낚싯대가 투척을 어느 정도 도와주면은 물론 유리하고 낚시가 편하죠. 근데 투척은요, 이 제 경험상 투척은 하기 나름이다. 투척은 알아서 하면 되는 문제다. 어느 정도 그런 면이 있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투척은 줄을 짧게 묶으면은 웬만하면 투척을 해냅니다. 어, 아무리 장대 사용이 많아졌다곤 하지만은, 장대 사용이 많아졌지만은 우리 이 투척력도 많이 발전해 있죠. 앞치기, 배치기, 돌려치기, 어떤 식으로든지 투척은 해낸다. 그 바람이 부는 가운데도 장대 투척을 다들 곧잘 합니다. 근데 진짜 낚싯대가 좀 도와줬으면 싶은 부분, 우리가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야, 이 부분은 낚싯대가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하는 부분을 굳이 짚자면은 저는 끌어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고기를 끌어내는 데 있어서, 고기를 끌어내는 데 있어서는 낚싯대에 도움이 있으면 좋겠다.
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주말꾼인데다가 어, 사계절 한 주도 쉬지 않으니까 어, 이 항상 에, 전혀 작업이 되어 있지 않은 생자리에 앉을 때가 상당히 많고, 어, 먼저 온 꾼들이 뭐 작업된 자리는 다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런 포인트에서 어, 대물을 끌어내는 과정, 옛날처럼 카본 사 호, 오 호 원줄 쓰고 어, 감성돔 오, 육 호 반을 사용할 때 같으면은 후려치면 되죠. 후려쳐서 곧장 끌어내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지금 채비는 그런 끌어내기를 할 수가 없는 채비죠. 그러니까 끌어내기를 할 때 어, 낚싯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케이스가 저 같은 경우입니다. 어, 부산권, 제가 겨울에 자주 가는 부산권 같은 경우는 제가 앉는 포인트는 사공대 거리까지, 사공대 거리까지 뗏장이 꽉 덮인 그런 자리가 많습니다. 거기다가 수심도 높고요. 수심도 깊고, 어, 이 그쪽 뗏장이 전부 수입 뗏장이라서 칠덩굴처럼, 칡덩굴처럼 그렇게 억세지요. 거기에서, 어, 대물을, 빵 좋은 대물을 띄워서 끌어내야 되는데 낚싯대 도움 없이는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붕어가 제 마음대로 째는데 아무리 기술이 좋은들 그곳에서 충분히 붕어 힘을 빼가지고 뗏장으로 태운다. 뗏장으로 태우기에는 거리가 너무 멉니다. 그 뗏장의 폭이 너무 크죠. 근데 그 경우에 제가 어 뭐 작년에 사자를 열여섯 마리인가 낚았는데 어 꽝을 친 적은 있어도 걸어서 터뜨리는 붕어는 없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낙동강 낚싯대가 어, 고기를 끌어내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유리함이 있다. 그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이건 제가 예상치 못했던 낙동강 개발 과정에서 예상치 못했던 내용인데 도장이 좋습니다. 저는 이 낚싯대 도장이란 것은 사용하기 관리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하는 편인데, 여름 석 달 동안 음, 출조에서 돌아오면, 철수에서 돌아오면은 뒷막에 빼서 세워서 응달에 보관하는 그것을 성가셔도 여름 석 달만 꾸준히 딱 그 석 달만 그 과정을 어, 꼭 진행을 한다면은 낚싯대는 수년을 써도 기포가 거의 일지 않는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제 경우는 관리 없습니다. 저는 이 낚싯대 관리에 대해서 여름철마다 제가 안내를 드리지만, 저는 이거 그 뭐 응달에 이렇게 보관하고 뭐 그거 없이 그냥 낚시 가방 속에 그냥 사용하고 그대로 넣어서 보관하는데요. 그러니까 잘 쓰지 않았던, 한동안 쓰지 않았던 대, 어, 뭐 유고대라든가 이런 것을 꺼내 보면은 언제 썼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데 물이 줄줄 흘러내리거든요. 관리를 전혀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사용하는 이 낙동강 지금 한 삼, 사 년 됐죠. 한 절번도 기포가 나 있지 않다. 이 정도 같으면은 이게 도장에 좀 차별성이 있다고 봐도 되지 않겠나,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참고로 이 낙동강의 경우는 대구에 있는 공장에서 어, 이 생산하는데, 요즘 낚싯대 공장 대부분이 자체 도장 시설은 없죠. 자체 도장 시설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도장만 하는 곳에 어, 도장을 맡기는데, 전국에 한 뭐 두세 곳 정도 유명한 도장 공장이 두세 곳밖에 안 되는 걸로 아는데, 봄이 되면 그게 전국에서 낚싯대들이 몰려들겠죠. 뭐 그리고 어, 아마 뭐 철야 작업을 해도 일을 다 치러내기 어려울 겁니다. 근데 이 낙동강 같은 경우는 자체 공장에서 진행을 하니까, 어, 그리고 대구에 있으니까 제가 한 번씩 방문을 합니다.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놀다가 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공정 공정을 좀 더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공정 진행을 좀 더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도장에 대해서는 꼼꼼하게 잘 부탁드립니다 정도만 하고 긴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전혀 관리를 하지 않는 제 입장에서 어, 제가 사용하는 이 낙동강 낚싯대가 기포가 나 있는 절번이 단 한 절번도 없다. 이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도장을 이, 비싼 데에, 어, 비싼 데는 도장도 꼼꼼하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리 비싼 낚싯대도 저처럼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여름 지나고 보면은 낚싯대 전체는 아니더라도 절번 몇 개씩은 꼭 기포가 나 있게 마련이거든요. 근데 낙동강은 그게 전혀 없더라. 이거는 제가 사용하면서 어, 발견한 문제인데, 이 정도 결과가 나니까 낙동강은 도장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이 페인트로, 시멘트로, 똑같이 시멘트로 짓는 건물이 어떤 건 무너지고 어떤 건 무너지지 않는다. 그게 어, 무너지지 않는 건물은 남들이 모르는 특별한 페인트를 쓰거나 특별한 공법을 쓴다기보다는 같은 페인트, 같은 공법을 더 꼼꼼하게 철저하게 진행을 한다. 그 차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낚싯대 도장도 마찬가지다. 얼마나 정성 들여 차근차근 차근 매뉴얼대로 그렇게 진행을 했느냐에 따라서 도장의 등급은 달라진다. 그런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